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은 동탄 대방 디에트르 오피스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4월로 예정되어 있고요. 아파트랑 함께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오피스텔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하고요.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그리고 이런 오피스텔은 청약통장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첨되고 취소하셔도 불이익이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청약할 때처럼 많은 고민을 하지 않고 먼저 당첨된 다음에 고민을 하셔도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주목해서 넣어보시면 좋습니다. 계속 청약을 하는데 낙첨이 되시는 가점이 낮으신 분들, 그리고 청약통장이 없는 분, 주택이 많으신 분들, 자금 여력이 많이 없으신 분, 그리고 아파트 청약 계획이 있으신 분들, 100% 추첨제다 보니까 운이 좋으신 분들이 청약을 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동탄 이신도시 동탄역 디에트르 4월 중에 오픈 예정이고요. 아파트와 오피스텔 모두 분양을 합니다. 아파트, 오피스텔 모두 동시 청약이 가능하고요. 아파트는 84AB, 101AB로 나뉘고 오피스텔은 84AB 그리고 75 타입으로 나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아파트는 총 531세대고요. 오피스텔은 323실이 나옵니다. 여기 원래 오피스텔이 소형 오피스텔로 들어올 예정이었는데 75 타입 이상의 큰 평수로 들어오게 됩니다. 75 타입 43세대, 84 타입이 280세대가 들어옵니다. 아마 A, B로 나눠서 분양을 할 텐데 A가 90 몇 세대, B가 180 몇 세대 분양을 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또 판매시설, 업무시설도 일부가 들어오고요. 지하 6층부터 지상 49층까지로 층이 상당히 높게 구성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행사, 시공사는 대방에서 맡아서 하고요. 여기 청약 조건을 보면 만 19세 이상 전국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고요. 가점제가 아닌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자격 조건이 낮기 때문에 여기는 어차피 수백 대 1의 경쟁률이 나올 겁니다. 당첨되고 동호수 다 보고 나서 취소해도 불이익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당첨되고 고민을 하셔도 충분합니다. 이런 오피스텔을 청약하시려면 세금적인 부분을 조금 아셔야 되긴 하는데 막상 당첨이 되시고 나면 공부하지 말라고 해도 이 세금 공부를 엄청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마음 편히 청약을 넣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파트에 비해서 오피스텔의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게 입주 시점의 담보대출이 최대 LTV 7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행에선 이런데 나중에 바뀔 가능성도 약간은 있다고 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오피스텔까지 이렇게 대출 규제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또 장점은 여기를 계약하셔도 청약에서는 무주택자로 봅니다. 여기 당첨돼서 계약을 하셔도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있는 아파트 청약은 뭐 생애 최초 특공도 노리실 수 있고 1순위 청약도 전혀 지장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금에서는 주택수로 포함이 되고요. 분양권 상태일 때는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등기 칠 때 주거용이 아니라 상업용으로 치게 되면 그러면 또 주택수로 들어가지 않고요. 또 임대사업자를 내게 되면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뭐 그런 부분은 당첨되고 한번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대부분 오피스텔은 중도금이 무이자로 진행이 되고요. 대부분 건설사에서 보증 대출을 해줍니다. 근데 이거는 아직 확실히 정해진 건 아니고요. 허그가 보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내가 아파트에서 허그 보증 대출을 받고 있으면 여기 대출 실행이 안 됩니다. 하지만 건설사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대출은 기존에 받고 있는 허그 보증 대출하고 상관없이 별도로 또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오피스텔이 9억이 초과할지라도 건설사에서 보증을 해준다면 중도금 대출은 무리 없이 나오게 됩니다. 또 아파트보다 좋은 점은 거주 의무가 없다는 거죠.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서는 거주 의무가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 오피스텔은 100실이 넘기 때문에 전매는 등기 후에 가능하게 됩니다. 이러한 오피스텔이 얼마나 인기 있는지 보려면 예전에 분양했던 판교 벨리자이 오피스텔을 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전에 영상을 만들어 드린 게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링크 띄워 놓을 테니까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여기 동탄에 대한 입지를 볼 건데 여기 입지도 설명한 영상이 상당히 많죠. 동탄 입지 분석에 대한 내용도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히 입지를 보자면 동탄은 아무래도 이 동탄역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동탄역에 가까울수록 동탄의 대장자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 보시면 GTX-A 들어가고요. 그리고 인덕원까지 연결되는 인동선, SRT, 동탄 트램이 들어오게 되는 곳입니다. 여기서 SRT 타면 수서역까지 15분 만에 가죠. 물리적 거리는 멀지만 시간적 거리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리고 동탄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게 삼성전자의 역할이 크죠. 이 주변에 삼성전자 사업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동탄역까지 이렇게 갈 수는 없습니다. 이게 경부고속도로 때문에 갈 수가 없는데 이 경부고속도로를 지하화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동탄역까지의 거리는 획기적으로 짧아지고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삥 둘러서 이렇게 가셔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 입주할 때쯤 되면 여기 경부고속도로는 지하로 통행을 하고 있겠죠. 그리고 바로 앞에 큰 공원하고 천이 있습니다. 뭐 한 가지 단점으로 볼 수 있는 건 초등학교까지 거리가 조금 있죠. 근데 이런 거는 앞서서 말씀드린 장점들이 상쇄하고도 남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경부고속도로가 이렇게 지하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동탄 대방 디에트르의 장점은 여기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 대단지라는 점도 장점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교통이 가장 큰 장점이죠. 또 여기는 인프라도 잘 구축되어 있고 또 직주 근접 배후 수요라는 게 가장 큰 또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삼성전자 화성캠퍼스, 기흥캠퍼스가 있고요. 여기는 자족도시로서 기능을 잘하고 있죠. 그리고 생활 환경도 좋고 평면 설계는 아쉽게도 3베이로 나오는 것 같네요. 웬만하면 4베이로 나오는 게 훨씬 더 좋긴 한데 여기 적혀 있는 걸 보면 3베이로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세한 건 평면도가 정확히 나와 봐야겠죠. 나중에 입주자 모집 공고 올라오면 한 번 더 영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가까이에 위치한 게 동탄역 파라곤이 있어요. 여기 매매가로 놓고 보면 현재 가격이 가장 저렴한 게 6억 8천만 원에 나와 있네요. 하지만 여긴 저층이니까 좀 더 볼게요. 좀 더 보면 고층으로 가장 저렴하게 나와 있는 게 7억 3천만 원입니다. 평면도를 보면 방 3개에 화장실 2개짜리죠. 여기 실제 사이즈는 아파트 25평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비스 면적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상당히 좁습니다. 여기 평면도도 뭐 그렇게 썩 이쁘게 나온 것 같진 않습니다. 자, 여기가 21년 2월에 입주한 곳이고요. 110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오피스텔이고요. 파라곤이 동탄 디에트르보다는 살짝 하급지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비교해 볼 만한 곳이 동탄역 롯데캐슬. 여기도 한번 매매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격을 보면 가장 저렴한 게 8억 2천에 나와 있네요. 8억 2천 다음은 바로 8억 9천. 여긴 동탄역 초역세권이라서 그런지 엄청나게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네, 평면도를 보면 여기는 또 방 2개에 화장실 하나짜리죠. 동탄 디에트르가 방 3개에 화장실 2개짜리로 나오면 여기보다 시세가 더 높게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도 보면 분양가가 4억 4천에 분양을 했는데 벌써 프리미엄이 4억이 넘게 붙어 있습니다. 21년 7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오피스텔 중에서도 이렇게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상품은 아파트 못지않게 시세가 쭉쭉 오릅니다. 하지만 조심하셔야 될 게 입지가 아무리 좋다고 할지라도 소형 오피스텔은 시세가 이만큼 상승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소형 오피스텔은 달달이 월세 나오는 월세 수익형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주변 시세를 보면 조금 넉넉하게 보실 분들은 시세를 한 9억 정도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요. 보수적으로 보실 분들은 한 7억 5천 정도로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중간값으로 대략적으로 8억 5천 정도에 잡으면 여기 분양가가 8억 5천보다만 밑으로 나오면 그만큼 안전마진이 깔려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제 생각에는 여기가 저렴하게 나오면 6억대 초반에서 비싸게 나오면 6억대 후반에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진짜 비싸게 나오면 7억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근데 여기가 또 한 가지 좋은 점이 나중에 담보대출을 실행할 때 입주 시점 KB 시세를 기준으로 대출이 실행됩니다. 입주할 때쯤 되면 여기 시세가 상당히 많이 오르겠죠. 그 시세에서 70% 대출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내 자금이 생각보다 얼마 안 묶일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가점 높으신 분들은 여기 아파트 청약에 당첨되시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대다수 분들은 당첨권이 아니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런 오피스텔 투자도 괜찮습니다. 아파트는 대출이 40%까지 밖에 안 되기 때문에 투자금 자체가 크게 들어갑니다. 그에 반해서 오피스텔은 대출도 잘 되고 중도금도 무이자이기 때문에 투자금 자체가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수익률로 따지면 아파트 못지않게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여기는 꼭 당첨되고 싶네요. 제가 만약에 여기는 1층 당첨돼도 저는 계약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당첨되는 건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이게 당첨될 것 같은데 진짜 당첨이 안 됩니다. 여기 청약 넣으실 때 마음을 비우고 넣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거 청약 하나 넣고 당첨되길 기대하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명의를 최대한 활용해서 싹 다 넣어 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기본적으로 넣을 때 한 10개 정도는 넣는 것 같아요. 당첨되려면 그 정도의 노력은 필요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랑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